건강관리를 할 때 가장 기본이 콜레스테롤 수치를 관리하는 것인데요. 오늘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콜레스테롤이란? 먼저 콜레스테롤은 스테로이드와 알코올의 조합인 스테롤의 하나로 모든 동물 세포의 세포막에서 발견되는 지질이며 혈액을 통해 운반됩니다. 콜레스테롤은 세포막, 성호르몬 생성, 비타민 디 생성 등에 관여하며 우리 몸 어디에나 존재하지만 과도한 생성 시 혈관에 쌓여 혈액을 탁하게 하고 혈액순환 장애를 일으킵니다. 콜레스테롤은 엘디엘 콜레스테롤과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등으로 나뉘는데요. 엘디엘 콜레스테롤은 흔히 나쁜 콜레스테롤이라 불리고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은 좋은 콜레스테롤이라고 불려요. 사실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게 나왔다고 해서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식생활과 생활습관에 따라 쉽게 변화될 수 있기 때문이죠. 평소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 음식을 챙겨 드셔보는 건 어떨까요? 콜레스테롤 낮추는 음식 일곱 가지는 첫 번째는 올리브 오일입니다. 콜레스테롤을 낮추기 위해서는 포화지방 대신 불포화 지방이 많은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은데요. 올리브 오일은 불포화 지방산 중에서도 올레산 함량이 높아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는 효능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아보카도입니다. 아보카도의 오분의 일은 지방이며 이 중 절반 이상이 올레산입니다. 아보카도는 엘디엘 콜레스테롤은 낮추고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은 높여주는 음식입니다. 생아보카도가 먹기 힘들다면 오일로 만들어진 제품으로 드셔보세요. 세 번째는 등푸른 생선. 고등어, 연어, 멸치, 참치 등의 등푸른 생선에는 오메가쓰리가 많이 함유되어 있어 혈액을 맑게 해주며 나쁜 콜레스테롤을 없애고 혈압을 낮추는데 도움을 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보리, 귀리입니다. 섬유질이 풍부한 잡곡류는 장에서 흡수되는 콜레스테롤의 양을 줄여줍니다. 총 콜레스테롤과 나쁜 콜레스테롤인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줄 수 있어요. 다섯 번째는 딸기. 딸기에는 항산화 물질 중 하나인 안토시아닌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노화를 예방하고 콜레스테롤을 분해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단맛이 강하지만 의외로 칼로리는 낮아 다이어트에 좋으며 비타민씨 성분이 풍부하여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여섯 번째는 견과류. 견과류에는 리놀렌산과 같은 불포화 지방산이 들어있습니다. 이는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어 동맥경화 예방 등에 도움이 됩니다. 단, 견과류는 칼로리가 높기 때문에 너무 많이 섭취하면 비만의 원인이 될 수 있으므로 적당량 섭취가 중요합니다.
일곱 번째는 사과. 사과에는 수용성 섬유질과 펙틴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는 나쁜 콜레스테롤의 산화를 막아주며 동시에 체내에 흡수되는 것을 방해하는 역할을 합니다. 당뇨 환자가 육 개월간 사과 두 개에서 여섯 개를 식사와 함께 섭취했을 때 나쁜 콜레스테롤과 동맥 경화 지수가 낮아지고 좋은 콜레스테롤이 증가하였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고 해요. 오늘은 이렇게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 음식을 알아보았습니다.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지기 좋은 환경인 현대화된 식습관이나 생활습관, 이번 기회에 바꿔보는 것은 어떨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